아, 대충 요런 느낌이구나. 반동 제어가 엄청 쉬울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? 자, 바로 실전에서 써볼까요? 야, 에란겔 거의 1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? 자, 비존이 바로 떠줬으면 좋겠는데. 바이손 드디어 나왔다. 어우 씨, 다행이다. 그래도 거의 초기에 나와서. 자, 어우, 나쁘지 않은데? 근데 이 정도면은 콜오브듀티 모바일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. 1, 2, 3, 4. 4발 정도 맞으니까 죽네? 근데 이 정도면은 쓸만하겠다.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. 아니 근데 좀 사람하고 좀 싸워보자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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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, 나이스 컷. 자, 남쪽에 총소리. 대충 저 나무 뒤에 있을 것 같아. 나이스 컷. 야, 이 정도면은 거의 훌륭한 거 아닌가? 아니야, 고tier 가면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. 배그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아직 랭크가 낮거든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오케이, 컷. 오케이. 오씨, 위험했다. 아, 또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 자, <laughs> 한 탄창 다 비웠네. 자, 저 끝에 있다, 저 끝에.
쭈빼기.
자, 바로 제거해주고. 자, 마지막 저쪽에 있구나. 자, 저기 있다. 나이스! 오, 위험할 뻔했다. 자, pp19 비존 처음 써봤는데 남들에게 알려진 것보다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막 그 정도로 쓰레기는 아닌 것 같은데? 자, 일단 배그에서 비존은 여기까지 쓰도록 하고요. 바로 콜옵모로 넘어갑시다. 자, 아직 글로벌 서버 티어가 낮아가지고 비존을 못 얻었어. 그래서 그나마 사람이 많은 솔쿼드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 봐봐. 사람 있는 거 봐. 자, 넌 나중에 죽었다에? 자, 여기서 바로 비존을 꺼내주고. 깜짝이야, 씨.
아야, 저 녀석이, 저 녀석이. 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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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야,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자, 바로 처리해주고. 코로모 비존은 대충 요런 느낌 납니다. 네, 반동이 거의 없어요. 나 같은 안정형 유저에게 딱 적합한 그런 무기야. 자, 한 명 더. 자, 요건 다 인공지능. 뭔가 배틀로얄에서는 데미지가 조금 약한 것 같아. 야, 그래도 한 탄창에 74발이나 들어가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오케이, 바로 처리해줬고. 밑에 한 명 더. 오케이. 확실히 데미지가 약해. 뭐야 이거? 아, 확실히 기관단총이 한계다. 기관단총이 한계야. 오케이, 잡았고. 저 있다. 잘가. 1, 2, 3. 오케이. 후! 오케이. 파괴했고요. 저 있다. 넌 죽었다 이제. 야, 확실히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. 자, GG! 자, 결과적으로 양쪽 게임에서 다루기 쉬운 무기는 확실해요. 배틀그라운드 쪽 비존이 좀 더 강력한 것 같아. 뭐 어쨌든 재밌게 양쪽 게임에서 비존을 써봤습니다.